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2019년 10월 6일 일요일 아침 9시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gardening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gardening의 묘미예요. 어쩌면 제가 생방송 때 다뤄야 될 것 같은 내용이고 오늘 생방송 때 하고 싶은 이야기인데, 제가 생방송을 하다 보면 Q&A를 해요. <laughs> Q&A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방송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잖아요. 함께 만들어 나가다 보니까 Q&A를 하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생방송 전에 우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부터 영상으로 먼저 남겨봅니다. 네. 저는 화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꽃 화자는 아니고요. <laughs> 공자론의 화이부동이라는 거예요. 네, 화이부동인데, 화이, 그러니까 사이좋게 지내다, 어우러지다, 부동, 같지 않다, 같지 않은 것들이 어우러지는 취미를 하라고 해서 저의 난초 사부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네, 가드닝을 하다 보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저는 난초 꽃을 좋아해서 다양한 난초들을 화이부동 이름대로 여러 가지 어우러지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초들은 생명이다 보니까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잘 피워둔 꽃이라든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동영상에서 공유하고 하지만, 실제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키워보면 아프기도 하고, 난원에서 그리고 꽃집에서 전문가인 것 같지만 사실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농장은 농장 환경이 다르고 베란다는 베란다 환경이 다르고 주택은 주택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꽃집 같은 경우에는 농장에서 그냥 가지고 와서 잠시 보관만 하다 보니까 취미가들이 꽃집에서 사오면 꽃들이 적응을 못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뭐 난선생도 아니고 생물학자도 아니고 잘하는 것도 없지만 그냥 난초를 좋아하는 취미가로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가드닝하는 것을 좋아하는 한 명의 취미가로서 제가 즐기는 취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가려 합니다. 그 중에서 난초 취미, 그리고 특히 가드닝이 같을 것 같은데 베란다에서 하는 가드닝, 집에서 하는 가드닝은 저처럼 이런 즐거움이 있어요. 수년간 키워서 이렇게 제법 타박하게 보기 좋게 제 스타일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예쁘게 꾸며서 때로는 꽃도 보고요. 그리고 꽃 피운 것들이 때로는 아파서 회복하기도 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전에 올린 영상에서 총채벌레에 대한 피해에 대한 글을 올렸었어요. 여기 바로 여기인데 올 봄에 폈던 꽃들에게서 총채벌레가 와가지고 상당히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화기도 짧아졌고 꽃이 빨리 시들었지만 방제하고 방역해서 지금은 베란다 꽃들이 건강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렇게 저만의 난초를 만들고 여러분들의 자료를 보여주고자 이렇게 씨도 맺혔어요. 지금 요거는 꽃이 시드는 게 아니라 보이세요? 요렇게 요거보다 요게 지금 통통해지고 있죠. 제가 지금 실생시킨지, 그러니까 씨앗을 수정시켰는지 한 일주일이 채 안 됐어요. 그래서 꽃들은 이렇게 바로 시들고 대신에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난초는 열심히 키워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드닝을 하다 보면 때로는 아픈 애들, 병든 애들 고쳐서 이렇게 씨앗을 맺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때로는 이렇게 회복시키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애들은 제가 좋아하는 카틀레야 왈케리아나라는 종이에요. 세 개 다 쫄로롬이. 그런데 요거 같은 애들은 작년에 우리 집에 깍지벌레가 엄청 심했었어요. 그래서 깍지벌레가 심해서 얘가 데미지를 엄청 많이 입었었어요. 지금 보시면 이쪽 편에는 깍지벌레가 생장점들을 다 갉아먹어서 지금 싹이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싹이 안 나오니까 뿌리가 안 나오고, 뿌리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쪽 편으로는 이렇게 살찌지 못하죠. 그런데 어떻게 운 좋게 이쪽 편에는 생장점을 살려서 지금 이쪽 편 위주로 지금 다시 탄력을 받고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되게 이만큼 풍성했었어야 되는데 거의 뭐 한 3분의 2 정도가 무너졌죠. 그래서 이렇게 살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봄에 건강하게 다시 살려서 지금 이렇게 꽃이 지금 여기 오고 있어요. 얘네들은 제가 이게 데미지를 먹는 거를 보고 얘네들도 깍지벌레가 전부 다 덮어 썼었는데 깍지벌레를 퇴치하고 다시 건강하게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고 있는 화이식 굴피 샌드위치 부작이라고 해서 굴피를 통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부작을 연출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다음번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올여름에 저희 집이 염부병이 왔었어요. 얘가 왔었어요. 염부병이 오면은 까딱 잘못하면 난초 전체를 죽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되게 아주 제가 우리 집 얼굴 마담 중에 하나로 대주로 키워나가고 있는 녀석인데, 그 중에서 한쪽 편, 요쪽 편에는 지금 중간에 있는 여기가 무너졌었어요. 염부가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여기를 완전 도려냈어요. 여기를 완전 도려냈지만 다른 부분은 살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건강하게 다시 꽃들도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꽃대 보이시나요? 지금 이쪽에 다시 꽃들이 지금 이 시간 피어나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케어를 하면은 난초들은 생명이다 보니까 새살을 돋고 복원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가드닝을 한다는 것은 다양한 재미가 있어요. 본인이 가꾸어서 성취욕을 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꽃들이 주는 긍정적인 메시지로부터 인생이 조금 더 풍요로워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조금은 어느 정도는 약간 귀한 난초를 구해다가 키워서 잘 키워서 번식시켜서 탁 번식시켜서 팔면 또 어느 정도의 또 보람도 느끼겠죠. 그렇게 보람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패턴이 있겠지만 가드닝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집집마다 환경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본인의 주어진 여건과 그리고 빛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집만큼 잘 될 수도 없고, 또 어떤 분들은 우리 집이 부러울 수도 있지만 저는 또 다른 집, 또 해외에 제가 사부님으로 이렇게 사부님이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배우고 있는 그분들에 비하면 또 저의 베란다가 초라한 것 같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그런 분들은 또 농장을 가진 개인 온실을 가지고 이렇게 운영하시는 농장 사장님은 아니지만 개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개인 온실을 지어서 이렇게 여유롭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그런 분들을 보면 또 부러워하죠. 네, 그래서 행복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주어진 여건에서 소소하게 즐거움을 가지는 가드닝을 저와 함께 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는 난초를 전문으로 키우고 있고, 전문으로라기보다는 난초를 좋아서 난초를 가장 많이 키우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꽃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병들어가는 난초, 아픈 난초로 케어하는 방식도 함께 공유해서 모두가 풍요로운 가드닝을 할 수 있도록 채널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화이의 Orchid Story와 함께 여러분들도 즐거운 가드닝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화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